여보세요.
아, 참, 우리 데이트를 그냥 방해하는 사람이 많아가지고 그냥 배터리가 자꾸 나가네요, 그냥.
그래요. 아이, 박 대리가 바쁜가 봐요, 요새.
아, 그러게 말이에요. 아유.
김 대리로 바꿔요.
<laughs> 김리를 바꿔. <laughs> 유머가 많으시군요.
넘쳐 흘러요. 조금 나눠줄까요?
네, 나눠주세요. 유머가 없어서 탈이에요.
그러려면 일단 만나야 되는데 오늘 저녁 어때요?
오늘 저녁은 안 돼요.
아, 오늘은 선약이 있군요.
우리들 저기 뭐야, 오리탕을 먹기로 약속을 했어요. 오리탕을 먹든지 보신탕을 먹든지.
아, 오리탕이요?
보신탕 먹을 줄 알아요?
오리탕? 오리요?
오리 그 저기 뭐야 그 약재 넣고 하는 거 맛있잖아요. 몸보신 되고요.
네. 어, 오리탕 좋아하죠, 저도.
오리탕이 맛있죠. 여럿이 먹는 거 오리탕이 맛있고요.
그렇죠. 예.
아, 오리 숯불구이가 맛있고요.
음, 오리 숯불.
노수, 노수. 예. 오리 숯불 맛있죠.
맛있겠네, 오리.
예. 맛있죠. 기름 쫙쫙 빠져가지고요.
네. 아까 뭐 보신탕도 먹는다고요?
먹고 나서 나중에, 예?
보신탕도.
보신탕도 먹어요, 전요.
보신,
그럼요.
보신탕이요.
보신탕도 먹고요. 그거 뭐죠, 그거? 저것도 먹고요. 그 왜 초록색 그 닭,
뭐 닭 요리는 별로 안 좋아하세요? 닭 요리?
닭이요, 닭?
네, 닭이요. 빡빡빡빡빡빡빡빡.
아, 닭은 내가 좀 먹고선 체한 적이 있어가지고요.
아, 그래요.
별로 이렇게 먹긴 먹지만 땡기는 음식은 아니에요.
그러면 식사는 따로 하시고 식사 후에 후식을 먹으러 만나죠?
네. 에휴, 진짜. 뭘 안 사주겠다는 말이네요. 식사를 하고 후식을 먹고 후식이 뭐 얼마 되겠어요. 그죠?
아니, 제 말을 끝까지 들어보세요. 식사는 선약이 있다고 하시니까 제가 사드리고는 싶은데 선약이 있다니까 어떡해요.
아, 아, 아. 아. 그럼 일단요, 그 저기, 그러면요, 일단 게임을 하셔서 지금부터 들어가서 한번 따봐요.
그 후식으로 우리 간단하게 한 잔? 네. 아이, 진짜 왜 그러세요?
따고서 전화해요.
일단은 따고 전화.
아유, 능력이 없으면은 안 돼요.
그게 무슨 능력이에요? 요행이지.
<laughs> 게임도 머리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뭐, 요행만 받아서 되는 일은 아니잖아요, 이게?
그러니까 우리가 먼저 만나서 식사를 하면서 긴, 긴한 얘기를 좀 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할 수도 있잖아요.
안 돼요.
왜 안 돼요?
목적을 벗어난 거기 때문에 안 돼요.
아, 목적을 벗어났어요? 목적이 뭔데요? 그쪽의 목적이.
우리 목적이 여기 사이트 가입시키는 게 목적이잖아요.
아, 그럼 제 목적은 생각 안 합니까?
아, 그건 이 순위죠. 그건 이제. 제가 먼저 전화를 드렸으니까 제가 일 순위고, 그쪽의 목적은 이 순위로 들어가는 거 아니겠어요?
그쪽, 그쪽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그쪽 입장에서는 일 순위가 그쪽 목적이겠지만 제 입장에서는 제 목적이 일 순위일 수도 있잖아요.
우선 순위가 있잖아요, 인생이. 네. 네. 아, 맞아요. 맞는데, 근데 생각해보세요. 그게 뭐 일 순위, 일 순 없잖아요. 일이, 일이 우선이죠, 그죠?
아, 그러면 제 입장은 생각 안 하세요?
일이 우선이잖아요, 인생사가. <laughs>
그러니까 가입시키기 위해서 만나줄 수는 있잖아요. 만나서 가입할게요. 제가 저녁도 사드린다는데 뭘.
아이고.
그 뭐 어려워요.
아유, 저녁은 내가 사도 돼요. 아유, 뭐.
뭐라고요?
돈도 방송이 뭐, 돈도 못 벌 텐데 뭘, 아유.
저기요.
돈 많이 벌어요? 돈도 못 벌 텐데 뭐, 각본은 나와 있는데 뭘 그래요. 아유, 방송인들이 뭐 돈 많이 버는지 알아요?
저기요.
허재만 멀쩡하지?
저, 저 아까 천칠백만 벌었거든요. 천칠백만.
아유, 웃기지 말아요. 아유.
진짜예요. 천칠백만. 지금 또 물건 팔렸어요. 기다려봐.
아니, 뭐요, 뭐, 뭐, 뭐요, 뭐.
지금, 잠깐 기다려봐. 물건, 야, 지금 물건 많이 팔렸어요.
에이구, 에이구.
지금 올려놓은 거 또 정산해야 돼. 이십만 원 또. 어? 지금 제가요.
그 어디, 그 근거를 보여줘봐요, 어디.
그러니까 만나자니까 지금 팔백사십만 정도 있어요.
아이, 뭐, 팔백만 원 있어봤자 소용없고, 천만 원 있어봤자 소용이 없어요.
수중에. 왜 소용이 없어요? 또 재테크 할 수가 있는데. 야, 한번 만나자니까요. 만나는 게 뭐가 어려워요.
방송인이 뭐 프리랜서인데 뭐, 뭐. 저, 저 꼬라박지는 말고 잘하세요.
아니, 뭐 만나서 뭐 겨, 아니, 제가,
꼬라박, 꼬라박지는 않겠네. 머리가 좀 있으니까 조금, 그, 유지는 하겠네요. 그죠? 본인 관리 유지는 하시죠?
저기요. 뭐요? 골라서 박아요?
음, 꼬라박지는 않겠네. 집에 거 도로 갖다가 엄마 주머니 거 털어다가 쓰진 않겠네요.
저기요, 우리 엄마는 주머니 있는 옷 안 입어요.
예?
우리 엄마는 주머니 있는 옷 안 입는다고요.
아, 그래요?
근데 무슨 엄마 주머니를 털어요? 일단은 말이죠.
네.
만나보면 아니까 만나서 저녁 먹는 게 뭐가 어려워요? 제가 뭐 사귀자고 했습니까? 결혼하자고 했습니까?
아유.
만남으로 해서 우리가 가입을 시킬 수 있다라는 목적 달성. 그거는 왜 생각을 못 하세요?
아, 거기까지 생각이 못 미치네요.
그러니까 이제 미칠 수 있잖아요. 제가 딱 집어서 말씀드렸으니까.
집은 어디십니까?
무슨 집이요? 제가 서울 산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서울 어디요?
아, 서울 여기 있어요. 가까워요. 강남에서.
어디에? 서초요?
아유, 서초예요. 저쪽에 있습니다.
여의도?
여의도는 아니고 하여튼 서울 쪽이에요.
아니, 뭐, 그, 뭐, 서울이 뭐 전체가 뭐 내 집이에요? 서울이?
아니, 말씀드리면 아시나?
그럼요, 알죠.
그래요? 서울 링딩동이요.
어디요?
링딩동.
그런 데가 있어요?
그럼요. 강석구에 있어요.
강서구 어디요?
링딩동이요. 강석구 링딩동.
아니, 난 그건 모르겠는데, 동호.
그거 봐, 얘기해도 모르면서 뭘.
강서구는 알죠. 발산동은 아는데. <laughs>
그러니까 만나서 얘기하자. 이러니까 전화로는 우리가 긴한 얘기를 못한다고 또 긴밀한 대화도 좀 어렵고 사람이 만나서 얘기하는 거랑은 또 다르다니까요.
그래요. 일단 제가요, 그, 일을 마무리 져야 되니까 놀고 싶지만,
음, 음, 음. 일단은, 일단은 몇 시에 끝나세요?
여섯 시요.
여섯 시. 얼마 안 남았네. 그러면 여섯 시, 그럼 이렇게 합시다.
네, 그러니까 마무리를 일을 해야 되니까요.
우리가. 이렇게 합시다. 이 핸드폰이 지금 본인 핸드폰 아니잖아요.
맞아요, 제 거예요.
아, 본인 개인 핸드폰으로 합니까? 그럼 통화료는 누가 내줘요?
그럼요. 아, 제가 내죠.
아, 본인이 내요, 통화료를?
그럼요.
어머, 어떻게, 그러면 통화료까지 다 이렇게 투자까지 하고 그러는 거네?
아니, 뭐 즐거움을 주셨으니까요.
어, 예, 감사합니다.
이렇게 길게 통화 안 하죠.
아무튼,
돈 많이 나오니까. 간단간단히 하는데, 이거는 저기 뭐야.
음,
어쩌다가 한 번이지.
아, 어쩌다가 한번 거기에 내가 딱 걸렸네요.
<laughs> 아, 걸린 게 아니고 내가 걸린 거죠. <laughs>
아, 그쪽이 걸린 건가요?
그럼요.
아, 덫을 놓은 적도 없는데 거기에 걸렸어요.
그러게 말이에요. 아유.
그러면 이따가 여섯 시에 끝나시고 개인적으로 전화 한번 주세요.
예. 그래요. 그럴게요. 제가 문자나 하나 보내드릴게요.
어, 문자는 됐고요.
왜요?
그거 문자로 사이트 주소 보낼 거잖아요.
예, 예.
그런 거 하지 말라니까. 그러면 바로 추적 들어간다니까. 잡으러 갑니다, 진짜. 잠깐만요. 김형사. 어, 추적한 거 주소 좀 그거 적어놔. 어? 어, 주소 그거 뽑아놓으라고. 프린트로. 프린트 안 되면 그거 깻마 가서 뽑아놓고. 씨. 칼라로 뽑아놔, 칼라로. 알았어? 여보세요.
네네.
음, 그래서 문자는 됐고, 여섯 시에 마감하시고, 여섯 시부터 여섯 시 삼십 분 사이, 제가 여섯 시 반 지나면은 전화를 못 받아요.
예. 예. 아. 왜요?
여섯 시 반이 되면은 저희 지, 지금 제가 있는 곳에서 이게 지금 전부 다 전파가 차단이 되면서 샷다가 내려와요.
예. 예. 아. 아.
그래서 전화가 안 되니까 불통이니까 여섯 시에서 여섯 시 삼십 분 사이에 전화를 꼭 좀 주세요. 제가 전화 받고 나가고 준비하고 나가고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음, 전화 기다릴 테니까 전화 주시고요.
네, 알겠습니다.
그래, 하여튼 좋은 하루 되세요.
수고하세요.
전화 기다립니다.
네.